시동 켜라, 덥다.
녹화를 시작합니다.
나 믿지?
벨트 매.
아, 됐어.
민규도 매. 안 맸나?
응.
야, 내가 내릴까?
응.
괜찮네.
핸들은 그대로 하고.
네.
더 꺾어, 더 꺾어, 뒤 차 박을러 더.
아, 안 막힌다.
이렇게 직접.
절대 안 막힌다, 엄마.
됐어.
I have I. 오케이?
오케이. 한번 닦아내.
어?
와이프.
아, 이런 거였나?
아유, 씨. 내려!
<laughs>
내려!
민규 노래 틀자.
뭘?
노래 틀자.
운전하면서.
어.
어디 들어?
여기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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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동하자. 가자, 가자.
엄마, 다급하게 얘기하지 마.
어? 알았어, 알았어. 쏘리, 쏘리.
아니야, 아니야. 다급하게 얘기해도 돼. 나는 그 정도 컨트롤 가능해. 아니, 민규야.
어?
노래 틀어달라니까?
아, 너를 어떻게 트냔 말이다.
폰, 아니, 폰이 없구나.
어떤 노래를? <laughs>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아, 아하.
천천히, 천천히.
내 폰으로 노래 틀어.
자, 신호받아.
설레고 난리 먼저 틀어봐봐. 하나로, 하나로.
노래 부를 여유가 없다.
야, 에어.
음악에 집중하지 마. 운전에 집중해.
레이에. 치고 맞자 맴매. 나 방금 한 손으로 쫀득이 뜯는 거 봤어? 봤어, 봤어?
몰라, 몰라.
요렇게 봤어, 요렇게.
어.
내가 시야를 전방 주시를 안 할 수가 없다. 네가 딴짓을 해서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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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왜 그래?
안 놀줄게. <laughs> 일부러 그러지 않아.
다음 주부터 내 과를 돌아.
응.
승차감 어떻습니까?
아직까지 괜찮아.
예전에 할 땐 이것도 안 잡고 했으면서.
안 잡았다고 내가?
응.
좀 며칠 하고 그랬지. 근데 왠지 오늘 민규 운전하는 거 보니까 민규가 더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.
응. 그래?
민규. 민규는 엄마가 막 천천히 천천히 그래도 니야 지키라.
응.
<laughs> 니야 지키라. 내가 학교 간다. 아, 엄마 소리 좀 줄이지 마. 왜 그래? 이러는데 얘는 니야 지켜라. 나는 간다.
음. <laughs>
민규 차 들어도 사나겠네. 어머. 그래 하니까 내가 좀 더 안정감은 있더라.
그래? 아, 알았어.
뭘 알아.
알았어.
가다가 언성을 높이지 않으면 안 될까? 이 한마디 하고.
제발 완성도 안 높이면 안 돼?
굳이 내 앞에 끼어들기를 하노.
어, 끼어들기 잘해.
아, 화나네.
뭘 화나. 끼어들면 넣어줘.
나 오른쪽으로 빠질 필요 없나?
들어가야 돼. 빠져야지. 오른쪽 천천히 빠지면 돼.
그러면 지금 말해주세요.
천천히 들어가.
한 번 더?
초록색 따라가야 돼. 초록색 따라.
좀 미리미리 말해주시면 안 됩니까?
어.
안 된대.
아니 뭐 내비를 들고 가든도.
금방 들어가겠어. <laughs>
어?
초록색 따라가. 초록색 따라가.
아니 진짜 말해주시면 안 되냐고요.
왜 얘기했잖아. 초록색 따라가라고.
아니 그걸 좀 미리 말해달라고요, 미리. <laughs> 이거 직진이죠?
어, 직진. 한번 딱.
알죠, 알죠.
천천히, 천천히. 내리막이야.
이야, 간다!
내리막이야. 야, 왜 이래.
간다, 간다!
내리막이야. 다 브레이크 밟잖아. 천천히. 야, 닦어, 닦어.
아, 보인다니까.
내가 안 보여. 급커브길입니다.
네. 그 영화 카에 보면 그런 말이 있거든.
응. 뭐라고?
빠른 속도에서 오른쪽으로 가려면 바퀴를 왼쪽으로 틀어야 된다고.
뭐래? 운전을 영어로 배웠어.
흙길에서 미끄러질 것 같으면. 그럼 이제 차체 뭐 어떻게 돼가지고 돼.
어.
그 카 1편에서 나와.
그래서 천천히 가.
아, 민규야 내비 좀 틀어주라.
아니, 대충 나.
아니 뭐 자존심 싸움해 내비랑?
어, 어. 좀 닦아라.
엄마는 말하세요. 내가 필요할 때 닦을게요.
어, 무지개다.
오, 오 대박. 그 가끔 교수님 외래에 있으면 창문으로 빛이 오잖아.
응.
그럼 이제 달력에 쌍무지개 보일 때가 있어.
어, 그래.
맨날 좋아하는 줄까?
8킨이야?
느리지?
8킨으로 가면 돼.
아니 느린 거 안다.
야는 넣어주고, 이게 머리 넣었으면 넣어주고. 이 차들이 들어오고.
닌 안 된다.
여기까지 한테 넣어줘라, 이 앞대로.
아,
어쩔 수 없어, 넣어줘. 여기 들어가야 된다. 천천히, 천천히.
엄마가 천천히 가자니까 자꾸 들어오잖아.
왜 이래?
아,
양보 좀 해줘라. 운전 더럽게 배울라 그러네. 천천히 가.
아, 참.
안전 우선.
새로, 아,
왜? 야, 좀 넣어줘. 괜찮아. 그렇다고 딱 붙어갈 순 없잖아.
아, 화나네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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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, 브레이크, 브레이크.
오.
앞에. <laughs>
천천히. 좀 붙지 마라.
안 붙으면 끼어든다.
아,
왜 열을 내고 난리야. 웃긴다, 너.
원래 약자는 패배할 뿐이야.
아, 미치겠다. 운전을 더럽게 배우려고 그러고 있네. 깨끗하게 가르쳐주는데도.
아,
양보운전, 안전운전.
아, 진짜 왜 그래?
그래.
아, 화나지 않나?
빵도 안 키고 들어오네.
아, 그래, 괘씸하잖아. 아,
아, 역시 사람 운전대를 잡아봐야 한다니까. <laughs>
어, 뭐야, 어느새 다 와버렸네. 네.
저 앞에 저 조금 더 올려서 돌려. 저 차 한 대 대놨네.
아, 할 수 있어. 아마.
된다, 된다, 된다.
옳지.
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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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풀어. 됐어.
너 할머니 아니야?
맞네. 눈 돌아.
할머니!
엄마! 아니, 돌. 저 차고 갈게. 돌려, 돌려.
이거 될까?
어디?
어, 있네.
여기?
어, 될 수 있어.
안 돼? 니 못 돼. 안 돼.
아, 엄마 차 희생하자.
아, 이 새끼가 진짜. 이쪽으로 쭉.
아, 대복해, 진짜.
자, 이쪽 쭉, 일로 쭉 빼. 좋아. 일로 쭉. 어, 그래.
과연.
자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내가 내릴게.
아니야, 아니야. 기다려봐. 자, 믿어봐, 믿어봐.
민규 음악 꺼봐.
아니야, 음악 켜.
풀고, 풀고, 풀면서 천천히. 오, 좀 하는데.
오.
괜찮아, 안 돼요. 저기도 안 돼요.
오.
그렇지.
오.
오. 오, 한 번만에.
오.
헐, 대박. 됐어. 우와.
아.
대박.